영향을 주는 검찰 수사를 하기가 부담스러울 거예요. 그런 핑계를 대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다음번에 하면 되지 않느냐. 대법원 판결이 난 다음에 우리가 수사를 하면 되지 않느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말도 안 되죠. 왜냐하면 다음은 없기 때문입니다. 지금 시간을 주는 이 시간에 증거를 인멸하고 있습니다. 증거를 인멸할 시간을 주는 검찰은 자칫하면 이번 부정선거에 공범이 될 수 있다는 말씀 드립니다. 그리고 대법원에게 경고합니다. 대법원, 지금 김명수 대법원장을 비롯해서 우리법 연구회 소속 대법관들이 지금 대법원의 9자리를 다수로 차지하고 있습니다. 대법관들은 영어로 저스티스라고 부릅니다. 저스티스, 정의예요. 그들을 부를 말이 없어서 최상급으로 부르는 말이 정의입니다. 어느 것이 맞는 것인지 어느 것이 틀리는 것인지에 대한 판단이 잘 서지 않을 때, 그렇게 첨예하게 부딪혔을 때 우리는 누구에게 묻느냐? 대법원에 묻습니다. 대법원에서 판결을 하는 사람들은 대법관이에요. 그런 사람들이 바로 이게 어떤 것이 정의냐를 판정해 주기 때문에 우리들이 그를 대법관들을 저스티스, 정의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이들에게 우리가 촉구합니다. 이번 선거 잘못 밝히지 못하면은 우리가 저기 콩고, 이라크, 볼리비아 이런 이류 국가보다도 더 못한 나라로 우리 국가의 품격이 떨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대법원에 촉구하는 것입니다. 지난번 대선 총선이 있은 다음에 부평갑 재개표를 하라고 했을 때 6월 10일 날 결정을 내려서 6월 29일 날 재검표를 했습니다. 그런데 왜 우리는 7월 달이 다가도록 그 검표를 해야 된다는 말을 한마디도 하지 못합니까? 이것은 대법원 자체가 오염이 됐다는 얘기일 수밖에 없는 것 아닙니까? 네. 대법원은 부디 양심과 법률에 따라서 외압, 정치적 외압을 모두 거부하고 양심과 법률에 따라서 하루속히 재검표에 임해야 합니다, 여러분. 그리고 우리 국민들께도 말씀드립니다. 지금 이제 날씨가 더워지고 있으니까 오늘까지만 하고 다음 주에는 좀 쉬고 방학도 있고 뭐 더운 날 다 지낸 다음에 그 다음에 우리가 좀 선선해지면 다시 나오겠다. 다음에 나오겠다. 다음은 없습니다, 여러분. 다음은 없어요. 그동안에 이번 선거는 그냥 굳어지고 말 겁니다. 이번에 선거가 불법 선거였기 때문에 지금 국회는 불법으로 지금 구성되고 있습니다. 무효입니다. 그런 사람들이 우리 국가 정체성과 관련된 많은 중요한 결정을 벌써 내리고 있습니다. 이것을 그만 놔두면, 가만히 놔두면 우리의 국가의 정체성, 자유민주주의, 시장경제가 없어지고 그들이 원하는 사회주의, 공산주의가 되고 마는 것입니다. 그때까지 우리가 기다릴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기다려서도 안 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 자리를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이 자리에서 지나가는 차량들, 또 지나가는 행인들께 우리의 뜻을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어떤 훌륭한 젊은이가 얘기를 했습니다. 우리의 뜻에 반대를 하는 사람은 있을지라도 우리의 주장을 모르는 사람들은 없도록 우리가 외쳐야 합니다, 여러분. 행동 강령으로 제가 세 가지를 말씀드렸습니다. 1. 분노하라. 우리 주머니에 있는 돈, 단돈 10만 원이라도 누가 뺏어가면은 우리들은 분노할 겁니다. 표 한 표의 가격을 보면 4,700만 원이라는 얘기가 있어요. 그 4,700만 원, 우리가 투표한 것은 개표되지 않았습니다. 우리가 투표한 용지는 오늘도 시흥에서 갈려서 불태워지고 있습니다. 그들이 만들어온 인쇄소에서 인쇄해온 도둑표들이 검표가 되고 개표가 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들 바꿔친 투표함으로 인해서 우리의 국민 주권은 도둑 맞았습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분노해야 합니다. 두 번째, 우리가 혼자 분노해서는 안 되겠습니다. 우리가 뭉쳐야 합니다. 그러니 한 사람이라도 더 끌어오십시오. 단톡방에서 이야기하십시오. 이번 선거가 잘못됐다고 사람들에게 알려주십시오. 그렇게 해야 합니다. 세 번째, 소리치라! 외쳐야 합니다. 이번 선거가 잘못됐다는 것을 외쳐야 합니다. 오늘 외치지 않으면, 오늘은 여러분들이 여기서도 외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외치지 않으면 내일은 3, 4, 5, 5 모여서 낮은 소리로 이야기를 해야 되고, 그 다음 날은 귓속말을 해야 되고, 그 다음 날은 혼잣말, 입술 들썩이며 혼잣말을 해야 되고, 그 다음 날은 생시에 하지 못하는 말을 기도로만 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 날은 드디어 소리치는 법을 몰라서 우리들이 꿈에서나 이부자리 걷어차면서 이야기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 소리칠 수 있을 때 이번 4.15 부정선거가 부정선거였다고 소리칩시다, 여러분! 여러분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소리치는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또 335 나와주시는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특히 젊은이들, 우리 또 친구가 조화가 된 이런 모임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살아가는 겁니다. 예, 서울뿐만이 아니고 아까 온양에서 오신 분들도 계시고 인천에서도 오신 분들이 계시다고 했어요. 그런 분들이 전부 다 오셨기 때문에 우리에게는 희망이 있는 것입니다. 우리 희망을 품고 우리 4.15 부정선거가 조작되고 잘못됐다는 것을 알리고 재선거 무효화를 선포해서 우리가 재선거를 하는 승리의 그날까지 앞서 나갑시다, 여러분!
네, 여러분들이 자랑스럽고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여러분, 제가 저번 주에 하나 약속드린 게 있지 않습니까? 저희 젊은 청년들이 약간 오해가 생겨서 지금 3개, 4개로 찢어졌다고 찢었는데, 제가 어떻게든 젊은